자, 둘째 줄 내려오십시다. 자, 읽어볼까? 명석. 오케이. 명석입니다. 그 뒤에 것은요, 명철이에요. 아이, 되게 헷갈리죠? 글자 모습도 비슷하고, 그죠? 좀 헷갈리죠? 그래서 이 둘 중에 한 개를 찍으랍니까? 저는 명철을 찍었습니다. 명철을 찍었습니다. 자, 철자 보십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됐죠? 아무것도 없죠, 저? 아무것도 없죠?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왜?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이게 밝을 석자, 밝을 철자거든요. 됐죠? 그래서 이 둘 중에 한 개를 찍으십시다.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에이고 철 좀 들으라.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됐죠? 됐습니다. 그래서 명석, 명철 그 순서입니다. 자, 둘째 줄 제일 끝에서는 모방입니다. 모방. 모방. 자, 그리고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제일 앞에서는 모색. 모색. 그렇죠? 더듬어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색에서 모자를 좀 주목하시면 모자. 앞에 손수변이 붙어 있죠? 여기에 손수변이에요. 손, 손, 손입니다. 손. 예, 손수변입니다. 그래서 더듬어 찾는 것이 모시가 아닙니까? 그래서 손으로 더듬어 찾는 것이니까 모색할 때는 모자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모자는 앞에 나무 목이 붙는 경우도 있고 앞에 손수변이 붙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보통은 나무 목이 붙는 그 모자를 많이 씁니다. 찾을 모자, 모양 모자, 이 모자를 많이 써요. 됐죠? 근데 이것은 좀 특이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그 경우가 바로 모색이라는 것이에요. 모색. 왜? 더듬어 찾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모색할 때 모자는 앞에 손수변이 붙는 것입니다. 뒤에 나중에 한자 표기에서도 또 나올 테니까 말씀드려볼게요. 자, 세 번째 줄 끝에 목매 그 뒤에 것은요, 무인. 이런 것도 잘못 읽으면 모인으로 잘못 읽을 수 있겠죠? 무인입니다. 소라 물어볼까? 이 무인이 무슨 뜻이지? 무인. 음, 그 아이고. 아이고. 손도장. 그 지장 있죠? 지장. 지장을 두고 무인 그래요. 손도장을 두고 밑에 뜻이 남아 있어요. 그렇죠? 그것을 무인 그럽니다. 근데 그거 잘못 읽으면 꼭 모인처럼 보이죠? 그죠? 맞죠? 근데 모자 아니잖아. 앞에 뭐가 붙어 있잖아. 맞죠? 근데 우리가 자신이 없으니까 꼭 모자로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착각 많이 하게 만듭니다. 무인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넷째 줄 제일 끝에서는 한번 읽어볼까? 음? 음? 그 뒤에 것은 과예요. 어? 뭐가? 아, 맞아. 모가입니다. 이게 목과같이 보이죠? 근데 목과를 읽으니까요, 이 목과란 말은 내가 뭐 한 번도 못 들어봤잖아. 그죠? 이게 그 말이 없는 것이에요. 이게 모가입니다. 주의하시면 됩니다. 한자는 나목을 써요. 나목을 쓰는데 읽을 때는 모가라고 읽는 것입니다. 모가. 목과가 아니고요.